오공주차트룸, 오공주 친구들 안녕하세요. <laughs> 자, 대부분 주린이 분들이기 때문에 조금 네, 우리 학생들 수준에 맞게 인사말을 해봤는데, 아유, 시장이 재미가 없죠. 올라도 올라도 재미가 없으니까 이렇게라도 웃으면서 시작하시라고. <laughs> 자, 오늘 시장 뭐 오늘 시장 뭐 어땠나요? 자, 오전에 네, 오전에 조금 내리더니 네, 조금 내렸어요. 하지만 마지막에 점심 먹, 점심 먹고 이렇게 보니까 갑자기 외국인들이 쑥쑥 들어옵니다. 자, 이건 뭐냐? 코스닥 그리고 코스피. 이건 뭐냐? 왜 그랬을까요? <laughs> 네. 자, 오전에 이렇게 보면요. 자, 분봉 한번 보면 확 내려요. 자, 우리 개미들은 항상 마음이 급하기 때문에 아침에 내리면 벌벌벌벌 떨어요. 아, 또 내리나 보다. 어제 그렇게 올리더니 또 내리나 봐. 에이, 이러고 던져요. 던지기를 유도하는 거 아니겠어요? <laughs> 네. 계속 눌러요. 눌러놓고 야금야금 회복해요. 그리고 어, 어, 밥이나 먹어야지. 아, 주식하는데 밥 먹을 시간이 어딨나요? 하지만 얘네들은 네, 돈 벌려고 하잖아요. 외국인들, 세력들은. 여러분들은 밥 먹으러 맘 편히 에이, 오늘 글렀나 보다 하고 던지고 나갔을 때 이런 거예요. <laughs> 예를 든 겁니다. 자, 이렇게 시장은 예, 또 올랐어요. 자, 지금 계속 쭉쭉 올라오죠? 이렇게 내린 만큼 빨리 올라오지 않는다고는 했지만 생각보다 빨리는 올라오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지수 상태로는 올라오는 건데 종목들이 안 올라오는 겁니다. 그렇죠? 아, 맞아 맞아. 내 종목 안 올라와 막 이러잖아요, 여러분들. 자, 이만큼 이만큼 내려왔으면 빨리 이만큼 올라오기를 바라고 내 종목들도 올라오길 바라지만 실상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laughs> 자, 그래도 이런 흐름에서 냄새나는 종목들, 수상한 종목들, 예, 꿈틀꿈틀하는 종목들을 찾아보는 거예요. 예, 그러고 자, 이제 뭐가 시작되죠? 대선 시작되죠? 그래서 예, 이 영상은 이렇게 오공주 투데이 초이스와 이건 어때를 합쳤어요. <laughs> 대선과 함께 준비하는 종목들 플러스 이건 어때? 예, 이렇게 해서 한 영상으로 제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정품을 구입해서 이십 분 넘는 영상도 이제 만들고 있잖아요. 자, 이거 만드는 거 여러분들 제가 실전투자대회 우승한 경험을 갖고 계좌를 지키는 방법, 그거는 뭐냐? 공부다. 그래서 공부하시라고 만드는 거지 매매를 따라하라. 뭐 저는 매매했어요 라는 자랑을 안 하니까 뭐 따라하라는 말은 당연히 없겠죠? 네, 매매하라는 말이 아니라 매매를 하더라도 공부를 해보시라. 그래서 이런 흐름이라도 익혀놓고 알아서들 하시면 계좌 지키고 수익으로 갈 수 있는 길이 열린다. 이거를 알려드리는 게 제 주 목적입니다. 그리고 자막도 지나가고 그러지만 유료로 무슨 카페나 이런 거 만든 거 없어요. 그런 거 <laughs> 있으면 제가 진작에, 예, 돈 벌고 막 그러겠죠. 근데 그런 거 없고 저는 재능기부라고 했잖아요. 예, 재능기부로 그냥 무료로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도 무료로, 네, 무료로 하세요. 예, 구독, 좋아요, 광고 보기, 예, 아셨죠? <laughs> 여러분들 덕분에 서로 이렇게 주거니 받거니 하니까 여러분들은 계좌를 지키고 수익도 맛보고 저는 이렇게 정품 사서 <laughs> 네, 이제 백 달러 넘어서 넘게 들어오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다 서로 좋은 거 아니겠어요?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건 어때? 태양금속. 자, 이 태양금속은요, 잘 보세요. 네, 몇 개는 뭐 스쳐 지나갈게 말하겠지만, 자, 요거 수상해요. 매출은 구 퍼센트 증가, 영업이익 오백구십 퍼센트 증가, 당기순이익 사백 몇십 퍼센트 증가. 예, 삼월 달에 이렇게 실적이 나왔어요. 그런데 얘네들 대주주가 사십오 퍼센트, 거의 반이잖아요. 근데 시총 보세요. 시총 육백오십칠억. 네, 자, 뭐가 느껴지나요? 근데 자, 여기 보세요. 자, 잘 보셔야 됩니다. 네, 이 영상에서 대박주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도 어떤 게 갈지는 아무것도 몰라요. 하지만 예뻐 보이는 게 있잖아요. 자, 거래가 들어왔을 때를 보세요. 거래봉. 자, 거래 들어왔죠? 최근에 이제 활발해져요. 오르락 내리락이 활발해집니다. 자, 거래가 들어왔는데 이때도 음봉으로 해서 눌러버렸어요. 그러니까 결국 얘네들은 여기 고점, 여기를 일단은 기준을 잡아놓을게요. 그림으로. 그리고 요, 여기, 여기 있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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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부분, 요 부분을 돌파를 제대로 못한 거예요. 종가상. 그리고 저점은 여기 이렇게 잡아놨죠. 자, 그렇다면 긴 구간, 이 터널 구간 있죠. 여기서 계속 모았다는 얘기가 되죠. 이 시총 작은데. 야, 요즘 같은 세상에 유동성이 많은데 이 육백억짜리에 반밖에 안 되는 돈을 여기서 모으나 봐요. <laughs> 자, 이게 누군가와 연결될지 모르지만, 네, 준비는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최근에 흐름도 이렇게 있고, 물론 이런 애들은, 네, 그 작당 모의하는 게 실패할 수도 있어요. 돈이 적다는 거는, 이 돈이 적게 필요하다는 거는 어중이 떠중이 다 여기 들어올 수도 있다는 겁니다. 아셨죠? 자, 요거 수상한 흐름, 그리고 예쁘게 지금 움직이고 있어요. 자, 이렇게 과정은 힘들지만 결과적으로 몸통만, 종가 기준으로만 보면은 얘네들은 지금 잘 뭔가를 만들면서 가고 있습니다. 자, 천칠백오십 원에서 요 뭐 천육백 원 요 사이겠죠? 여기 집중 공부할 시간. 자, 대선을 준비하고 움직이는 걸까요? 얘도 여러분들이 잘 공부하시면 그 답은 언젠가, 곧 또는 언젠가 나옵니다. 이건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이런 거 작전 한번 걸리면 네, 시총은 두 배, 세 배 가는 게 기본입니다. <laughs> 자, 그리고 전통에 제가 가장 이뻐한 올해의 주식 이스타코죠. 오공주에서 예, 저는 뭐 개인적으로도 요거 예, 제가 스터디 모임 할 때 요 같이 공부해서 진입했던 분들도 계신데, 자, 천이백 원 기준으로 해서 칠천오백 원, 여섯 배가 올랐죠. 네, 그리고 요때부터 계속 분할로 이제 매도하고 수익을 크게 봤는데, 자, 칠천오백 원 기준 반토막 내고 다시 지금 올라와요. 뭐와 함께? 민주당 경선과 함께, 국민의힘 경선 이제 시작하는 것과 함께. 왜냐? 주택정책에 엮여 있는 거잖아요. 또 특정 후보와 연결됐다고 아예 소문내고 다니고 아니라고 하고, 아니라고 하면 그거랑 연결됐었다라고 받아들여지잖아요. <laughs> 그렇게 해서 작업하는 놈들이 있잖아요. 착한 놈들이죠. 네. 자, 이스타코. 자, 요거 사천 원이 안 깨지면 이거는 계속 공부를 해야 되는 구간입니다. 자, 이때 일곱 배 갔다고 또 일곱 배 가는 거 아니야 하고 여기에 무식하게 들어오는 분, 분들 계십니다. 그러면 안 돼요. 예를 들어서 천 원으로 칠천 원을 벌었으면, 네, 내 원금 빼고 또는 반은 빼고 반만 그냥 들어와도 꽁돈이잖아요. 이렇게 대응하는 거예요. 자꾸 욕심을 부리면 나중에 배 터집니다. <laughs> 자, 뭐든지 세력주라고 해서 다 가는 게 아니에요. 얘네들 실패할 수도 있어요. 자, 얘네들도 보세요. 일곱 배 올라왔다가 지금 내려왔지만 알고 보면 네 배 이상 올라온 겁니다. 네, 오백억짜리 이렇게 올라온 거잖아요. 그전에는 오백억도 안 됐어요. 아까 그 태양금속 생각나죠? <laughs> 네. 자, 요런 것들. 태양금속 시작됐는데, 어, 더 싸니까 그걸 할지, 아니면 이미 시세를 만들고 만들었던 경험 있는 애를 할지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공부하셔야 되는 겁니다. 아셨죠? <laughs> 자, 그리고 티피씨 글로벌. 자, 이거 보세요. 이, 이토록 예쁘게 올라온 애들이 있을까? <laughs> 자, 얘네들 준비해서 딱 쐈어요. 자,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laughs> 그 뭐라 해야죠? 수수료? 수수료 챙기고, 자, 저점을 잡으면서 한번 또 이렇게, 예, 또 해먹고, 자, 눌러서 잡다가 또 해먹고, 오공주에서도 요 꽤 나와서 재미있게 했고, 그때도 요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시세 나왔을 때 이거 끝이 아닙니다. 계속 보세요 라고 했잖아요. 다시 사천오백 원, 오천 원 사이 오는 구간을 기다리십시오 라고 제가 공부하시는 분들 말씀드렸죠. 지금 살살 올라오고 있죠. 자, 요때, 요때 시장 하락 때문에 밀렸죠. 요거. 그러니까 이제 여기만 안 이탈하면, 이탈 안 하면, 예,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요 사천오백 원 기준.
근데 이런 거는 큰 돈 들어가면 안 돼요. 세력들이 어흥합니다. <laughs> 네, 시총 오백억짜리밖에 안 되죠? 예, 요거 예, 아주 사기 힘들 거예요. 요런 것들. 그러니까 공부하시는 겁니다. 자, 여기 지금 공부 구간, 네, 다시 진입했습니다. 이탈하는 거 여기 사천이백 원 이탈하면 절대 공부하지 마세요. 아셨죠? 요런 거, 요런 종목들 대선을 준비하는 것 같습니다. 얘가 왜 대선하고 관계 있어요? 이런 분들이 있는데, 네, 여러분들 언제 기업의 펀더멘탈 가치 따지고 하나요? 수익 내면 다 그게 좋은 거라면서요. 그렇잖아요. 하루만, 어, 하루, 하루도 못 버티고 맨날 뭐 삼성전자 투자하신다는 분들이 엘리베이터에서 계속 주가 체크하면서 <laughs> 자, 어쨌든 저는 일단 공부를 해야 되는 종목들을 지금 대선과 함께 준비가 되는 것들, 제 생각에 뇌피셜로 지금 찾아보고 그거 설명드립니다. 자, 삼천리 자전거 요거 바닥에서 지금 올라오고 있죠. 자, 저탄소, 뭐 탄소, 중립, 뭐 이거 관련돼서 정책 나오면 얘네들도 올라갈 거고요. 그 다음에 자, 아가방. 아가방도 이제 슬슬 네, 여기 밀린 거 잡고 다시 올라옵니다. 아가방 저출산. 자, 우리 사람 뭐 크면은 스무 살 넘으면 뭐 해요? 이제 취업 준비하잖아요. 그럼 일자리 정책, 그 다음에 결혼해, 그러면 저출산, 출산 대책, 그 다음에 집 정책, 부동산, 이런 식으로 대선도 우리의 흐름하고 비슷해요. 우리 사는 것과 생활하고 밀접합니다. 아셨죠? 자, 요거 아가방 컴퍼니도 이제 슬슬 다시 봐둬야 될 때가 옵니다. 자, 아가방. 그 아가방 보려면 제로 투 세븐 같이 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토박스도 같이 봐야 되고, 그렇죠? 그 다음에 손오공도 봐야 되고. 자, 아셨죠? 이제 바, 바닥이에요, 아직. 그러니까 이제 슬슬 뭔가 시작하려는 낌새가 누군가에게서 나오느냐, 그게 제일 중요해요. 그때부터 이제 집중적으로 공부하셔야 되는 거. 윤씨다, 이씨다, 뭐 정씨다, 네, 이런 거 인맥주들은 이제 슬슬 자취를 감출 겁니다. 살짝 살짝 네, 시세는 나와요. 왜냐? 설거지. 여러분들 물리게 하고 도망가야 되니까 그런 것들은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이번에 이, 또 신원. 이건 어때? 예, 이제 이건, 이건 어때죠? <laughs> 자, 대북주는 계속 보시라고 했잖아요. 대장 잡으라고. 신원이 대장이었죠? 요, 예, 흐름에서. 그리고 아직 밀리지 않고 지금 오늘 통일부 장관께서 이제 대화 관련해서 이제 언급했고, 북한, 저 미국도 북한하고 언제든지 대화할 용이 있다 했고, 분위기는 지금 자꾸 만들어 가려고 합니다. 근데 전화를 안 받아, 얘네들이. <laughs> 전화를 받아야 되는데, 예, 우스갯소리로, 네, 오늘 잠깐 시세가 났는데, 그, 거기 북한군이 하도 시끄러워서 잘못, 예, 받았대요. 누구라요? 동무. 이래, 여보세요? 뭐 이러면서 받아서 끊어져서 뭐 올랐다는, 예, 믿기지 않는 루머가 돌아다녔는데, 어쨌든, 예, 그 남북 연락선이 다시 통화가 되면은, 예, 이거는 다시 기대감으로 올라갈 수가 있을 거예요. 대북. 대북 정책은 계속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정책주가 될 겁니다. 네, 통일이 되기 전까지는요. 자, 동무들, <laughs> 북한에서도 이거 보시는 동무들 있, 있다면 전화 좀 받으라고. <laughs> 아셨죠? 자, 요거 보셔야 됩니다. 신원, 그리고 아난티. 네, 아난티. 얘도 마찬가지로 얘는 실적이 기반된 종목들이에요. 아난티 이거 보시고요. 자, 그리고 선도전기. 선도전기 이건 어때? 얘도 눈여겨보라오 이겁니다. 네, 선도전기까지. 자, 그리고 비보존 헬스케어. 와, 이거 진짜 바보가 될 거냐 아닐 거냐 하는데 어쨌든 얘네들이 계속 꼼지락꼼지락 지금 올라오고 있고, 네, 유혹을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자, 이제 요거 천오백, 여기 천오백사십 원 여기를 이제 지지하고 갈려나 말려나. 종가상 요 천육백사십 원 있죠? 천육백사십 원 위로 종가가 형성될 때를 눈여겨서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때까지는 계속 공부입니다. 자, 한솔로지스, 한솔로지스, 예, 한솔로지스틱스 이건 어때? 네, 요거 아직도 야금야금 준비하고 있어. 자, 요거, 예, 요거 기관들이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슬슬. 네. 자, 그리고 수소대에 잡혀있죠. 이건 어때? 두산퓨얼셀. 어제 미친 듯이 외국인이 샀죠. 자, 오늘 흐름 어떨까요? 오늘 흐름. 아이고. 자, 잠깐 뭔가 깜빡했네요. 이거 정품인데 왜 이래? <laughs> 자, 어제 미친 듯이 백만 주 사서 이렇게 그 전에도 되게 많이 샀잖아요. 몇백만 주 샀잖아요. 그런데 오늘 십사만 주, 기관 구만 주 이렇게 던지면서 요 하락이 나왔어요. 자, 이게 과연, 예, 차익 실현이겠습니까? 네, 여러분들이 판단하는 겁니다. 자, 떨어진다면 여기 오만 원 위까지 여기서 받쳐놓고 저 같으면, 어, 공부하겠어요. 그리고 예, 계속 오만 삼천 원, 오만 원 사이에서 공부를 좀 해보다가 정말 외국인들이 이탈을 하면 손절을 각오해야죠. 요 정도. 그렇죠. 안 그렇습니까? 손절 없는 주식이 어딨어요. 하지만 예, 기대감으로, 그리고 수소 관련해서 우리나라가 뭐 전 세계에서 일 위라잖아요. 그 중에 대표 회사가 두산퓨얼셀. 어, 예, 제일 좋대요. <laughs> 두산퓨얼셀 잘 보세요. 야, 요거 하루 요거 내렸다고 네, 울상인 분들이 메일을 주셨더라고요. 주식하지 마세요. 네, 그냥 고스톱 쳐서 그냥 영희 엄마 돈 따고 철수 아빠 돈 따고 그러세요. 어, 이, 삼 퍼센트 떨어진다고 울고 뭐 인생 망한 것도 아닌데 주식을 왜 합니까? 그러면 불안해서 어떻게 살아요? 네? 안 그렇습니까? 네, 문 밖은 어떻게 나가요? <laughs> 예, 유명한 스님이 말했다면서요. 그렇게 걱정 많은데 어떻게 문 밖은 나가냐고.
<laughs> 어디서 돌 떨어질지 모르는데. 자, 용기를 가지십시오. 그리고 조바심 내지 마세요. 자, 코오롱 글로벌 얘도 반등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 잘 보시고요. 또 서희건설 이건 어때? 네, 서희건설 예뻐진다고 했잖아요. 얘네들 일 안 해도 네, 삼조 원의 수주 예, 잔고 남아 있습니다. 잘 보시고요. 자, 아이엠비씨 요거 수상하게 지금 급하게 올라와서 바로 다시 자리 잡았습니다. 그러니까 요 하락 구간, 요 하락 구간 요거는 벌써 삭제를 했어요. 그러니까 다시 제자리에서 출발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거 잘 보시고요. 그 다음에 고바이오랩. 자, 자, 요것도 바로 올라와서 다시 제자리. 자, 제가 이거 매집하는 거 요거 방법 알려드렸었죠? 그러니까 요거 고바이오랩. 이건 올라온 게 아니에요. 제자리예요, 제자리. 고바이오랩. 요거 보려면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지놈, 아이고, 요놈이야, 지놈이야 하는 지놈앤 컴퍼니. 네, 얘네들 보세요. 야, 마이크로바이옴. 조금 다른데 이렇게 기관들이 쭉쭉 들어와서 올리고 있습니다. 이런 거. 지놈앤 컴퍼니. 얘는 쉬고 갈지. 어제 쉬었어요. 이게 쉰 거예요. 알고 보면. 요때. 쉬면 올리면서 쉬어요. 얘네들. 이런 애들은 무섭게 갑니다. 이거 칠만 원까지도 열려 있네요. 얘네들 보면. 여기. 자, 이거 진입하신 분이 있는 것 같은데 공부하고 여기서 잘 공부해갖고 네, 지놈앤 컴퍼니. 예, 저라면 여기 이탈 사만 오천 원 이탈 안 하면 그냥 뭐 갖고 가는 거지 뭐. <laughs> 자, 그리고 부산주공 수상한 흐름을 보인 종목. 자, 요런 종목 어디서 본 적 있죠 우리? 자, 요때도 올려갔었고 시장 하락을 틈타서 다시 올리면서 싸게 물량 모았고 조정 살짝 하고 다시. 네. 아, 무슨 반지의 제왕의 두 개의 탑이야. 뭐야 이거 탑을 자꾸 이렇게 좋아하지 얘네들은? 라고 생각을 할 정도로 윗꼬리. 자, 이거 이제 채우면서 가야 돼요 얘네들은. 예, 요거 요거 수상합니다. 이것도 잘 보세요. 시총이 삼백사십육억 부산주공. 그리고 대주주. 대주주가 얼마나 갖고 있나요? 아유, 대주주 없네. 뭐 하지만 그냥 한방 있는 형들이 들어오면 이거 바로 올릴 수 있겠네요. 그러려고 여기서 준비하고 준비하고 이렇게 간 거 아닐까요? 자, 그리고 커몬 아니고 캐몬. 자, 드디어 저항선을 돌파를 했습니다. 했는데 어제 보면은 윗꼬리 달고 오늘은 그 윗꼬리를 채우면서 시작했죠. 내일 이게 바로 가면은 금상첨화겠지만, 네, 어디 그런 맛이 있겠습니까? 얘네들 오늘 수급 보면은 외국인들 많이 들어왔죠. 요 자식들이 내일 여러분들 털고 갈 수도 있어요. 잠깐. 그럼 사천오백 원까지도 밀렸다가 이제 갈 텐데 어쨌든 저항선을 돌파하고 야금야금 요 꼬리를 잡고 가려고 합니다. 자, 이거 오공주에서 사천삼백 원 정도부터 계속 말씀드렸죠. 여기서부터 공부하시라고. 네, 이제 슬슬 출발하려고 준비하는 것 같습니다. 간다면 어디까지 가느냐? 뭐 어디까지 갈지 그걸 제가 어떻게 합니까? 점장이도 아니고. 그거 알면 네, 전 재벌 됐죠. 자, 일단 목표는 여기까지 잡는 거지만 흐름을 보면서 대응을 해야죠. <laughs> 네. 자, 그리고 유라테크. 이름이, 이름이 좀 예쁘네요. 유라테크. 급하게 올라왔는데 지저분하죠. 요거 단기 시세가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민주당 경선이 충청도부터 시작하잖아요. 그러니까 요 유라테크 요런 것들 같이 보셔야 돼요. 그리고 프롬파스트, 그리고 대주산업 요거까지 같이 보셔야 돼요. 유라테크 볼 때는. 네, 지저분한 애들 여기까지 갑자기 쏠 수도 있어요. 충청 대망론 맨날 네, 선거 때마다 하는 말들 있죠. 뭐 충청의 아들이다, 사위다, 딸이다. 뭐, 네, 충청도 이제 그쪽으로 세종시로 뭐 행정수도 이런 거 이제 제대로 옮기겠다, 뭐 집무실을 뭐 하겠다, 뭐 언급하면은 단기 시세가 나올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 이제 보셔야 돼요. 다 대선하고 연결됩니다. 자, 그리고 인산가 드디어 얘도 저항선에 헤딩을 했습니다. 자, 요거 요거 보세요. 예, 외국인들은 빠져나갔는데 주가는 올라왔습니다. 그러니까 별 이상 없이 얘네들은 할 일 한다는 다른 애들이 있다는 거죠. 산가, 인산가 잘 봐두시고요. 실적 아주 좋아요, 얘네들. 네. 그리고 세종공업. 자, 요것도 아까 두산 퓨얼셀과 마찬가지로 오른 거 터는 거잖아요. 여러분들 물량을 잡, 개미들 물량 잡으러 오겠죠. 어디까지? 여기 저항선이 시작된. 네. 그러니까 이게 바닥이 돼야 되는 거죠. 만 천 원 언저리에서는 계속 공부를 해야 되는 구간. 여기까지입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이건 어때와 대선을 준비하는 종목들 이제 슬슬 본색을 드러나는, 드러내는 그런 애들을 소개를 했습니다. 자, 오늘 제일 잘 보실 종목들은 모든 종목입니다. <laughs> 그리고 특히 대선과 연결된 것들은 잘 봐야 돼요. 가는 걸 잘 보는 게 아니라 이게 변동성이 심한 그런 흐름들을 잘 봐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공부를 해서 먹어야지. 그냥 뭐 운 좋게 먹는다고 그게 좋은 게 아닙니다. 예, 먹을 땐 크게 먹어야죠, 수익을. 자, 티피씨 글로벌 얘네들 똑같은 애들이 지금 계속 똑같은 패턴을 할 수 있는 예, 그런 확률이 좀 큰 겁니다. 그럼 여기까지 가겠죠? 만약에 다시 똑같이 간다면. 그러면 이때 어떤 흐름으로 가는지, 이렇게 단봉으로 거래가 끝났는지, 아니면 계속 이어지고 거래가 몰려서 만약에 유지가 된다. 그러면 얘네들 시동 거는 거죠. 티피씨 글로벌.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기준에서는 이 티피씨 글로벌이 좀 예쁩니다. 아직도 싸고. 네.
그리고 대북주 관련해서는 신원, 그리고 아난티 이런 거 잘 보셔야 되는 거. 아셨죠? 티피씨. 아, 티피씨. 이름은 참 못 같은데. <laughs> 자, 여러분들 재능기부 뭐 너무 이렇게 뭐 거창하게 말씀을 드리는데, 네, 여러분들 메일 주신 분들 오늘도 조명 관련하는, 네, 분이 또 감사의 인사를 주셨는데, 와, 이분은 공부를 되게 잘하셨어요. 아시아나 항공인가? 이거를 제가 오공주에서 계속 요 부분 정지되고 밀렸는데 기관이 사니까 수상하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만 팔천 원, 만 팔천오백 원 사이에 사셨나봐. 네, 공부를 하-, 잘하셨나봐요. 그리고 시세가 올라오니까 또 욕심도 줄인 거예요. 그분은 잘 사서 제가 이 자리에서 이걸 예를 드는 게 아니라 올라갈 때마다 뭐 만 팔천 원에 샀는데 뭐 이만 원 넘으니까 십 퍼센트래요. 그러니까 백 개를 샀으면 이십 개 팔고 뭐 삼십 개 팔고 전량 팔고 뭐 이렇게 대응을 했대요. 자기가 뭐 이만 사천 원을 예, 본인이 목표 주가를 정했는지는 모르지만 만약 그렇게 정했으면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하고 제가 더 기분이 좋을 정도로 네, 보람을 느낍니다. 이런 분들이 많아져야 돼요. 네, 대전, 세종 어디라고 말하면 다들 아실까 봐 안 되겠고 어쨌든 조명 관련 불 켜시는 분입니다. <laughs> 우리의 밤을 네, 이 빨간 불로 이제 시장을 불 켜주시면 될 것 같은데 네, 이렇게 대응하시면 돼요. 네. 아, 저는 오늘, 오늘 받은 메일 중에 제일 기분이 좋았어요. <laughs> 그렇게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네, 지금 이런 메일 사례를 드린 것처럼 공부해서 진입할 때 욕심을 줄이고 네, 그리고 자기 원칙 잘 지키면서 대응하시면 됩니다. 자, 구월 시작됐고 네, 지루한 바-, 박스권 장세가 시작될 수도 있어요. 아니면 나몰라라 하고 시장이 그냥 날아가 버릴 수도 있는데 네, 여러분들 항상 네, 쫓아가는 매매 하지 마시고 인내하는 매매, 그리고 참는 그런 인내심, 그리고 여유, 여유를 기르시기 바랍니다. 자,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 영상 하나로 끝입니다. 안녕, 오공주 친구들. 네, 갑니다.